두 명. 아, 가장 낮은 사람이 김치찌개?
그 다음 가는 사람이 설거지.
설거지?
제가 설거지를 하겠습니다.
앙카라에서 가성비 최고였던 집을 뒤로하고 아침 일찍 차에 올라탔다. 오늘은 터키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자 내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던 카파도키아에 가는 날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차피 차를 가지고 로드 트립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숙소 일정은 다니면서 유연하게 잡기로 했지만 카파도키아의 숙소만은 미리 예약을 해두었다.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유명한 호텔들은 일찍 예약 마감이 되기 때문이다. 터키 일정 중 가장 비싸고 좋은 호텔을 예약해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도착해서 체크인을 해야 했다. 가는 길에 다시 한번 호텔 방과 체크인 시간을 확인하는데 어라? 뭔가 이상하다. 호텔의 체크인 일자가 오늘이 아니라 이틀 뒤인 것이다. 설마 실수로 다음 호텔과 같은 날짜로 더블 예약을 해놓은 건가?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확인해보니 그것도 아니다. 앙카라와 카파도키아 일정 사이에 이틀이 비어 있었는데 귀신에 홀린 듯 여섯 명 모두 이걸 눈치채지 못했다. 이미 앙카라에서는 두 시간 정도를 떠나온 상황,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했다. 옵션 일. 그냥 카파도키아로 가서 이 박을 더한다. 카파도키아에서 이 박을 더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다른 도시들보다 훨씬 비싼 숙박비가 든다. 옵션 이. 앙카라로 돌아가거나 근처 작은 도시에서 이 박을 한다. 숙박비는 아낄 수 있지만 딱히 이틀 동안 할 게 없다. 여기서 구원자가 나타나는데 버블프렌즈 대표이자 각종 호텔 예약 사이트의 브이브이아이피인 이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쿠폰을 친히 사용하시어 무려 일 박에 삼십만 원이 넘는 이곳을 이 박이나 골든벨을 울려주심. 은혜를 받아 예약을 마치고 카파도키아로 다시 떠나기 시작했다. 카파도키아를 차로 가게 되면 가기 전에 꼭 둘러봐야 할 곳이 있는데 바로 이 레이크 투즈라고 불리는 호수다. 이곳은 소금 호수인데 때를 잘 맞춰가면 이렇게 우유니 부럽지 않은 인생사진을 건지거나 미친 플라밍고 떼를 볼 수 있거나 핑크빛으로 물든 사막을 볼 수 있다. 우유니 가는 길이 엄청 험난한 것을 감안하면 대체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곳이다. 우유니에 가보지 않았지만 고생하는 거 싫어하는 나로서는 소금 사막은 이 정도면 충분히 됐다고 생각했다. 여기서도 핸드폰과 삼각대만 있으면 다양한 재미있는 사진을 건질 수 있다. 지금 생각해보면 더 다양한 소품을 가지고 갔으면 더 재밌는 영상이나 사진을 많이 찍었을 수 있을 것 같다. 나처럼 집에 와서 후회하지 말고 가기 전에 다양한 아이디어를 인스타그램에서 리서치해보고 가자. 다시 차를 타고 결국 카파도키아에 도착했다. 카파도키아는 크게 두 지역으로 나눌 수 있다. 괴레메와 우치사르. 먼저 괴레메는 우리가 생각하는 바로 그 카파도키아의 중심지다. 이곳은 관광으로 매우 발달되어 각종 기념품을 살 수 있고 그 유명한 벌룬도 이 근처에서 뜬다.
그래서 배경으로 벌룬이 펼쳐지는 인생사진을 찍고 싶다면 괴레메 쪽에 호텔을 잡아야 한다. 많은 호텔들이 자신들 호텔 한편에 이렇게 포토 스팟을 만들어 놓고 숙박객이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한다. 아침 일찍 일어나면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사진을 찍는 광경을 볼 수 있다. 한 가지 팁 아닌 팁을 주자면 호텔 리뷰를 살펴보고 단체 중국인들을 받는 호텔이라고 쓰여져 있다면 웬만하면 거르도록 하자. 보통 이런 스팟이 있는 호텔이라면 일 박에 이십만 원 이상, 사오십만 원 하는 곳도 부지기수인데 새벽 일찍 일어나서 사진 찍으려다가 매너 없는 손님들 때문에 언짢아지는 후기들이 꽤 있는 것 같다. 특히 우리처럼 오랜 기간을 머무르는 게 아니라면 벌룬을 볼 수 있는 기회가 하루 이틀 뿐인데 그 하루를 망치면 평생 이를 갈 수도 있으니. 아, 그리고 터키 여행 중 카파도키아 인생사진 혹은 열기구를 타는 게 가장 큰 목적이라면 카파도키아 일정을 조금 넉넉하게 잡는 것이 좋다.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거나 안개가 끼는 등의 이유로 풍선이 뜨지 않은 날이 일 년 중 삼분의 일 이상으로 카파도키아에서 풍선을 타기는커녕 보지도 못하고 돌아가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괴레메에서 차를 타고 십 분 정도 산을 올라가면 우치사르라는 지역이 있다. 이곳은 카파도키아에서 가장 높은 우치사르성이 있는 곳이기도 한데 괴레메보다는 아직까지 관광 상업화가 덜 되어 새로 생긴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숙박시설이 많은 곳이다. 대신 아직 식당이나 상점이 그렇게 많지 않다. 만약 카파도키아에 있는 시간이 매우 짧다면 괴레메에서 숙박을 하는 것이 낫고 우리처럼 일주일가량 있는다면 우치사르에서 숙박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경험이다. 같은 가격이면 우치사르에서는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숙소를 잡을 수 있고 우리 여섯 명은 만장일치로 괴레메보다 우치사르가 좋았다. 먼저 우치사르에서 지냈던 숙소는 이 점 오 층으로 이루어진 곳인데 깔끔하고 넓은 숙소에 조식도 맛있는 아주 만족스러운 곳이었다. 호텔 주인이 풀빌라 객실이 비었으니 가서 수영장을 이용해도 된다고 해서 낮 시간에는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저녁 시간에는 벽난로 앞에서 와인을 마실 수도 있는 곳이었다. 카파도키아에서는 늦잠러도 무조건 일찍 일어나야 한다. 아침 다섯 시 반부터는 일어나야 벌룬이 뜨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이다. 평소 열 시는 되어야 일어나는 우리로서 다섯 시 반 기상은 정말 힘든 일이었다. 하지만 알람을 끄고 밖에 나가서 본 풍경은 정말 색다른 풍경이었다. 특히 우치사르에서 보는 벌룬의 광경은 흡사 우주에서 다른 우주인들이 외계 침공을 하는 듯한 모습이었다. 신비함을 마음에 담고 다시 잠을 청한 후 일어나 구글링으로 찾아간 근처 식당 하우스 오브 메모리스. 이곳은 항아리 케밥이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항아리 케밥을 시키니 주인이 요리를 해온 후에 이렇게 퍼포먼스까지 선보인다. 주인이 직접 요리, 서빙, 노래, 퍼포먼스, 계산까지 다 하는 곳인데 맛이 괜찮아서 이후에도 두 번이나 더 방문했다. 그렇지만 이 집의 대표 메뉴인 항아리 케밥보다 양고기 꼬치가 너무 맛있어서 두 번째 방문했을 때는 여섯 명 모두 양꼬치를 시켰다는 건 비밀 아닌 비밀. 우치사르에서 밥 먹을 곳을 찾는다면 이곳에서 먹어보도록 하자. 이틀을 자고 우리는 괴레메로 향했다. 다음 편에서는 카파도키아에서 인생사진 스팟으로 유명한 호텔들의 정보, 벌룬 탑승에 관한 정보, 그리고 괴레메에서 가면 좋은 곳과 절대 가지 말아야 할 곳 등을 추천해주겠다. 구독하고 함께 터키 여행을 계속 떠나보자. 오늘의 일기 끝.